얼마 전 방영된 고려거란전쟁 십육 화에서 고려의 명장 양규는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얼마 되지 않는 병사들을 이끌고 거란의 황제가 이끄는 본대와 처절한 전투를 벌이다 장렬히 전사하면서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겼죠. 거란과의 전쟁에서 가장 큰 공을 세웠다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양규인데, 그런 양규가 죽은 후 그의 후손들은 과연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양규의 후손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고려사를 보면 이 차 여요전쟁에서 양규는 원군도 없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모두 일곱 번의 전투를 벌이면서 수없이 많은 거란군의 목을 베는 승리를 거뒀고, 그가 구출한 고려인 포로의 수만 무려 삼만 명에 이르렀다고 하죠. 어떠한 도움도 받지 않고 혼자서 북방의 거란군을 때려 부숴버린 것입니다. 양규가 부대를 이끌고 거란의 후방을 교란해주지 않았다면 거란은 결코 다 이긴 전쟁을 포기한 채 고려의 친조를 수락한다는 어정쩡한 조건을 받아들이며 물러나지 않았을 것이고, 오랜 시간 탐냈던 강동육주를 그냥 놔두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하죠. 그리고 만약 양규의 활약 없이 전쟁이 고려의 일방적인 패배로 끝났다면 고려는 전쟁이 끝난 후 막대한 배상금을 거란에 내면서 나라의 경제가 파탄났을 것이라고 합니다. 병자호란 이후 조선이 다시 일어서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기록을 보면 고려가 양규 덕분에 얼마나 큰 위기를 넘길 수 있었는지 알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양규 덕분에 어느 정도 반격에 성공한 고려는 거란의 전쟁 배상금을 낼 필요가 없었고, 양규가 삼만이 넘는 고려의 백성들을 구해낸 덕분에 백성들의 지원을 바탕으로 제삼 차 여요전쟁에서 완벽한 복수에 성공하기까지 하는데요. 고려의 국왕 현종도 이런 양규의 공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란과의 전쟁이 완전히 끝난 후인 천십구 년에 양규와 김숙흥을 공신으로 삼았고, 천이십사 년에는 그들을 삼한오벽상 공신에 추증했습니다. 태조 왕건이 개국 공신들에게 내려준 공신호가 바로 삼한벽상 공신인데, 현종은 양규와 김숙흥이 개국 공신과 다름없는 공신이라는 인정을 한 셈이죠. 뿐만 아니라 현종은 양규의 아내 홍씨에게 다음과 같은 내용의 조서를 직접 써서 내린 후 죽을 때까지 그녀에게 매년 쌀 백섬을 지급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대의 남편은 장군으로서 뛰어난 지략을 갖추었고 항상 소나무, 대나무와 같은 절개를 지니고서 끝까지 나라에 충성을 바쳤으니 나라에 대한 그 충성심은 감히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었다. 북쪽의 국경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가 한번 칼을 뽑으면 만 명의 적군들이 다투어 달아나고 강력한 활을 당기면 모든 적들의 군대가 항복하였다. 그렇게 그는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두었으나 불행하게도 전사하였도다. 이미 그의 빼어난 전공을 기리기 위해 벼슬을 내리기는 했으나 그가 세운 전공에 비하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내인 그대에게 해마다 벼와 곡식 일백 석을 죽을 때까지 내려줄 것이다. 그리고 양규의 아들인 양대춘에게는 비서성의 정구품 관직인 교서랑이라는 벼슬을 내렸죠. 양규의 아들 양대춘은 아버지의 전공 덕분에 벼슬살이를 시작하긴 했지만 그 자신도 문무를 겸비한 뛰어난 인재로 평가받았으며 이후로 크게 출세해서 안북대도호부사를 거쳐 재상까지 지냈다고 합니다. 안북대도호부는 지금의 평안남도 안주시로 이 차 여요전쟁 당시 안북도호부사 박섬이 성을 버리고 도망가면서 거란에게 점령당한 적이 있었던 곳인데요.
고려사의 기록을 보면 천사십 년에 양대춘이 안북대도호부사에 임명되었을 때 이 차 여요전쟁에 참전했던 인물이자 해동공자라 불렸던 최충이 그의 능력을 칭송하면서 양대춘은 지략이 뛰어나고 군사들을 다루는 일에 능해 변경지역에 큰일이 생기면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인재이니 지금 그를 외지로 보내버린다면 정말로 위기가 닥쳤을 때 그를 대신해서 보낼 인물이 없을 것이라는 말을 당시 국왕인 정종에게 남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종이 최충의 말을 듣지 않으면서 양대춘은 결국 안북도호부로 가게 되죠. 이후 계속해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며 승진을 거듭한 양대춘은 천사십칠 년에 서북지역의 군대와 행정을 총괄하는 서북노병마사에 임명되면서 이 차 여요전쟁 때 서북면의 방어를 맡았던 아버지 양규의 뒤를 잇게 됩니다. 양대춘이 얼마나 일을 잘했는지 그가 관할하던 지역의 병사들과 백성들을 포함해 무려 팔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고려조정에 양대춘을 칭송하는 상소를 올렸다고 하죠. 고려조정에서도 그런 양대춘의 공을 인정해 그에게 상서이부의 관직을 겸하게 했다가 시간이 지난 후에는 종삼품의 관직인 진문하성 위위경에 임명했다고 하네요. 이렇듯 기록을 살펴보면 양대춘에 대한 왕과 신하들의 신뢰가 두터웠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아쉽게도 양대춘이 활약할 무렵에는 고려도 평화의 시대에 든 후였기 때문에 그가 전쟁터에 나가 장수로서 활약할 기회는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라의 재상직까지 맡으면서 왕과 신하들의 신뢰를 받았다는 것을 보면 자신의 아버지만큼은 아닐지 몰라도 그가 꽤나 유능한 인물이었단 걸 알 수 있죠. 그의 아버지인 양규가 고려를 구한 영웅이었다면 아들인 양대춘은 전쟁 이후 혼란스러워진 나라를 수습하고 고려의 황금기를 이끌도록 도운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려사 예종세가를 보면 고려의 십육 대 국왕인 예종 시절 양규의 증손자인 양재보가 별무반 신기군 소속으로 여진정벌에 참가했다는 기록이 있죠. 이후에는 양규의 후손들이 공신의 가문으로 대우를 받았다는 기록은 있지만 특별히 이름을 날린 인물이 등장하지는 않은 것으로 봐서 양대춘 이외에 뛰어난 인물이 나오지는 않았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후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되면서 양규에 대한 기록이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문종 때 예문관 제학 이선제가 군사를 잘 부린 고려의 장군으로 양규의 이름을 들었다는 기록이 있고 세조대에는 양성지라는 인물이 뛰어난 장수들을 모시는 무묘를 세울 것을 주장할 때 그 명단에 양규의 이름을 포함시켰다고 하니 조선 초기까지도 양규는 고려를 대표하는 명장 중 한 명으로 기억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